안녕하세요. TurfTurf입니다. 오늘은 썸머패취 일 탄에 이어서 이 탄 썸머패취 방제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썸머패취 발병을 줄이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경종적인 방법과 화학적인 방법입니다. 경종적인 방법이란 잔디를 관리하면서 잔디가 자라는 환경적인 요소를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갱신 작업을 통한 토양 물리성 개선과 살포되는 비료의 종류로 인한 토양의 피에이치 변화 등이 되겠죠. 경종적인 방법은 장기적인 플랜과 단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플랜은 주로 토양의 피에이치를 변화시켜 썸머패치 발병을 줄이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토양의 피에이치가 산성 쪽이면 썸머패치 발생이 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이 맞는지 터프터프도 궁금하여 실제로 실험해본 결과 맞더군요. 시험은 병원균이 자랄 수 있는 양분이 있는 배지에 피에이치를 달리하여 병원균을 배양하였습니다. 그 결과 피에이치가 낮을수록 썸머패치 병원균의 생장이 억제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병원균이 자랄 수 있는 양분이 있는 피에이치가 낮은 배지와 피에이치가 높은 배지에서 자란 썸머패치 병원균입니다. 병원균 생장이 억제되어 있는 것이 보이나요? 그럼 실제 코스에서는 어떻게 토양의 피에이치를 낮게 관리할 수 있냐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토양의 산성도를 해마다 살포하는 비료의 종류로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토양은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완충작용 때문에 한두 번의 비료 살포로 원하는 피에이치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매년 조금씩 토양의 산성도를 변화시켜야 하므로 장기적인 플랜이 필요한 거죠. 매년 봄철 황산암모늄 유환을 처리하여 조금씩 토양의 피에이치를 낮추는 것이 썸머패치 발생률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보시는 그림은 이 년간 일 평방미터에 이십 그램을 살포하였을 때 변하는 토양 산성도를 나타내는 그림으로 토양 피에이치가 낮아질수록 썸머패치 발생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기적 플랜으로 썸머패치가 문제되는 현장에서는 코스 내 토양 피에이치를 조사하여 피에이치가 높으면 토양을 산성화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경종적 관리의 단기적 플랜으로 갱신 작업을 하여 묵은 뿌리에 서식하는 썸머패치 병원균의 밀도를 낮추고 잔디 뿌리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갱신 작업의 효과는 이뿐만 아니라 쌓여있는 대취를 제거하여 방제약제가 대취에 머물지 않고 썸머패치 병원균이 있는 묵은 뿌리까지 약제가 침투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적절한 관수관리입니다. 온도가 높은 여름 전까지는 빈번하지 않게 한 번에 충분히 관수하는 것이 좋으며 한여름 온도가 높을 때 절대 잔디가 건조하지 않게 관수해야 합니다. 썸머패치는 발생 전 특이한 징조가 나타나는데 잔디 잎의 색깔이 어두운 진녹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높은 온도에서 잔디가 건조할 경우 순식간에 잔디가 말라 병반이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비상조치로 가능한 한 자주 관수를 하여 잔디잎에 수분을 공급하여야 하죠. 가을철 온도가 떨어질 때까지 진녹색인 상태로 유지할 수만 있다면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건조 증상이 자주 발생하는 특정 장소가 있는 경우에는 기화열로 잔디를 식혀주고 배수 문제가 없는 syringing 방법으로 관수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썸머패취의 화학적 관리 방법입니다. 썸머패취 병원균은 토양 온도가 섭씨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되면 병원균의 균사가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는 남부 지역과 북부 지역이 다소 차이가 나지만 오월 중순에서 유월 초순 사이일 것입니다. 제일 정확한 방법은 토양 온도를 직접 측정하는 것입니다. 대략 이 시기부터 약제 방제를 시작하여야 하죠. 다음은 방제 간격입니다. 방제 간격은 약제의 약효 지속기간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지속기간이 짧은 것은 칠 일, 긴 것은 이십팔 일까지 지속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십사 일 정도를 방제 간격으로 설정하는데 한 달에 이 회 정도 팔월 말까지 방제를 실시합니다. 이것 또한 지역과 과거 썸머패치 발생 상황에 따라 방제 횟수와 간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방제약제 소개입니다. 국내의 썸머패치 방제용으로 등록되어 있는 약제는 총 열다섯 개의 제품이 있습니다. 방제약제의 성분이 하나로 된 단제의 경우 메트코나졸 액상수화제, 아족시스트로빈 액상수화제, 트리티코나졸 액상수화제, 펜티오피라드 입상수화제가 있으며 두 종류의 성분이 혼합된 합제로는 아시벤졸라 에스메틸 플러스 아족시스트로빈 입상수화제, 아족시스트로빈 플러스 테부코나졸 입상과 액상수화제, 아족시스트로빈 플러스 플루디옥소닐 수화제와 액상수화제, 프로피네브 플러스 피라클로스트로빈 입상수화제, 플루디옥소닐 플러스 헥사코나졸 액상수화제, 플록사피록사드 플러스 피라클로스트로빈 액상수화제, 이프로디온 플러스 트리플록시스트로빈 액상수화제, 테트라코나졸 플러스 티플루자마이드 유제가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복잡하고 무시무시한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이 약제들은 농촌진흥청에서 등록시험을 마친 것으로 잔디에 사용해도 되는 약제들입니다. 외국에서는 이 밖에도 메펜트리플루코나졸, 마이크로부타닐, 프로피코나졸, 피라클로스트로빈, 테부코나졸, 티오파네이트 메틸, 트리아디메폰을 썸머패치 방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제약제의 선택은 방제 효과와 가격을 잘 따져봐야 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스트로빌룰린계 약제가 비싸고 다음으로 트리아졸계, 다음으로 벤지미다졸계 약제의 순입니다. 약제의 특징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제약제를 이용하여 썸머패치를 예방하고 방제할 수 있지만 주의해야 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병방제보다 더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주인공은 약해입니다. 약해는 약제와 같은 케미컬에 의해 발생하는 것입니다. 약제를 고농도로 사용하거나 기온이 높을 때 사용하여 대상 작물을 죽이거나 생장을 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썸머패치를 방지하기 위한 약제가 오히려 잔디의 생육을 억제하거나 죽게 만드는 것이죠. 특히 켄터키 bluegrass는 한국 잔디나 bentgrass에 비하여 약제에 대한 내성이 훨씬 감수성인 잔디입니다. 가장 약한 잔디죠. 약해에 대하여 TurfTurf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트리아졸계 약제는 가급적 사용을 지양해야 합니다.
특히 고온기에 살포하게 되면 켄터키 bluegrass의 심한 약해 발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약제를 살포할 때 잔디관리 사정상 약제 살포 작업의 효용성을 위하여 일 평방미터에 살포되는 약제의 농도를 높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량을 맞추기 위함이죠. 트리아졸계 약제는 절대 양량을 계산하여 살포액을 조제하면 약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므로 물량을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지켜져야 할 사항입니다. TurfTurf는 트리아졸계 약제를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하기 위해 직접 실험을 하였습니다. 약제를 고농도로 처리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에는 잔디가 진한 녹색을 띠게 됩니다. 이유는 약제로 인해 잔디 생장이 억제되므로 잔디도 살기 위해 맹렬히 광합성을 하여 엽록소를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엽록소에 의해 잔디색이 짙게 보이는 것이죠. 이런 현상은 약제를 처리한 후 거의 한 달이 지난 후에 나타나기 시작하므로 나중에 원인이 약해가 맞는지 추정조차 힘들기도 합니다. 이후 잔디는 사진과 같이 황화되며 고사하게 됩니다. 이제 약해가 심하게 발생된 예를 볼까요? 이 정도면 오히려 썸머패취 방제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약해 발생은 잔디 관리에 있어 필수적으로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썸머패취 방제 전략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잔디가 자라는 환경 조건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지만 계절에 따른 썸머패취 방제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봄철 약제 방제 전략. 봄철 토양 온도를 주기적으로 조사하여 십팔 섭씨 마이너스 이십 도가 되면 방제를 시작합니다. 썸머패취 병원균은 토양 온도에 반응하여 잔디에 침입을 시작하는데 침입 전에 방제하는 것이 효과가 높게 나타납니다. 봄철 온도가 낮더라도 트리아졸계 약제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잔디 생육 초기에 트리아졸계 약제 사용은 잔디 생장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리아졸계는 식물 호르몬제와 분자구조와 비슷하며 실제 생장 억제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봄철에는 스트로빌룰린계나 벤지미다졸계 또는 피라졸계 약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급적 물량을 충분히 살포하는 것이 병원균의 밀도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름철 약제 방제 전략. 여름철에는 앞서 언급하였듯 트리아졸계 약제는 살포를 금지해야 합니다. 여름철은 기상 상황을 고려하여 강우가 잦으면 경우 약제 방제 간격을 좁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썸머패취가 발병한 지역이 있다면 잔디가 마르지 않게 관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을철 약제 방제 전략. 토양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 도씨 이하로 떨어지면 잔디의 생육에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이 온도에서는 병원균의 생장과 침입이 어려우므로 이 시기에 약제를 살포하는 것은 전염원의 밀도를 낮추는 데 의미가 없습니다. 병반이 회복되지 않은 지역을 대상으로 내년을 대비하여 부분 방제 정도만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썸머패취 관리에 대하여 요약하면 주기적인 갱신으로 대취층을 제거하여 병원균의 월동처와 서식처를 제거하고 배수를 원활하게 해야 합니다. 병이 발생하였을 때는 예고를 높이고 건조하지 않게 지속적인 관수가 필요합니다. 또한 발생이 심한 지역은 저항성 품종인 perennial ryegrass나 turf type tall fescue를 덮아종하는 것도 썸머패취를 회피하는 방법입니다.
토양 피에이치를 낮출 수 있는 염화 암모늄이나 황산암모늄 같은 비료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썸머패취의 효과가 높은 침투이행성 약제를 사용하되 침투이행성 약제 중 트리아졸계 약제는 여러 번 강조하였듯 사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썸머패취 예방을 잘하여 병발생이 없기를 바라며 이상 TurfTurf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